안녕하세요. 한밤의 마케팅 산책 이코치입니다. 비가 왔어요. 비가 와서 딴 때보다 추워서 이제 진짜 아우터를 안 입고 나오면은 밤에 산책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 예전에 저한테 코칭을 받으셨던 원장님이 장문에 문자를 주셨어요. 학원에 지금 그 학원 잘 되고는 있는데 지금 마지막 블로그 쓰신 게 언제냐고 물어보니까 코로나 시작될 때 전쯤? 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홍보 같은 거 한창 거의 안 하고 계셨다는 거죠. 근데 어쨌든 지금 100 몇십 명 선에서 잘 되고 있는데, 고민이 애들은 <laughs> 계속 오긴 하는데 중위권, 중하위권 이런 친구들만 계속 와서 좀 더 좀 잘하는 학생들을 모집하고 싶다, 체질을 좀 바꾸고 싶다 면서 코칭 프로젝트든지 뭔지 좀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잠깐 전화드리고 말씀드리고 말았는데, 예전에 코칭을 받으셨던 분이고 받으시면서 금방 효과 보셨던 분이어서 글쎄 그것만 기억해내시면은 다시 저한테 돈 쓰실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전화만 잠깐 드렸어요. 제가 뭐라고 답을 드렸을까요? 일단은 블로그로 이런 체질을 바꿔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블로그도 그렇고 SNS도, 다른 SNS도 다 마찬가지예요. 되게 신기한 게요, 제가 창업에 포인트를 맞춰가지고 계속 이런 영상을 올리잖아요. 학원 창업. 그러면 학원 창업 준비 중이신 원장님들 문의가 많아져요. 그리고 제가 영상 올리면서 개별 학습, 개별 맞춤 방식의 어떤 시스템에 대한 얘기를 하면 또 며칠 사이에 개별 학습 시스템에 대한 고민 있으신 원장님들의 문자, 카톡, 전화가 또 쭉 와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제가 아주 이게 핵심, 요것만 파악하셔도 마케팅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핵심을 말씀드린 겁니다. SNS 마케팅의 핵심. 뭐냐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원장님이 만약에 자, 그 블로그는 원장님이 주인이든 뭐 다른 원장님이 주인이든 아무것도 없는 스케치북이잖아요. 그 스케치북에 누군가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어느 영어 원장님인 영어 학원에 대한 얘기들을 쓸 거고, 수학학원은 수학 원장님은 수학학원에 대한 얘기를 쓰겠죠. 그래서 똑같이 처음에는 백지였던 블로그인데, 어떤 블로그는 수학 문의는 전혀 없는 영어 문의만 있는 블로그가 되고, 어떤 블로그는 또 뭐 그렇게 돼요. 왜 이게 지금 뭐겠어요? 내가 영어 얘기를 쓰니까 영어 문의, 수강 문의가 생기는 거고, 수학 얘기를 쓰니까 수학 학원인 것 같으니까 수학 문의자가 생기는 거죠. 여기서 확장시켜 나가보면 하위권 애들 얘기를 많이 쓰면 하위권 애들이 많이 오지 않겠어요? 초등학생 얘기를 많이 쓰면 초등생 모집이 되는 거고, 중학생 얘기를 많이 쓰면 중학생 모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뭐 성인 영어회화 얘기를 쭉 쓰잖아요. 그럼 성인 수강생이 또 생겨요. 신기하죠? 이게 블로그 마케팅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블로그 마케팅을 아예 이해를 못하고 계시면 지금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실 거예요. 당연히 수학학원이니까 수학 얘기 쓰고 영어학원이니까 영어학원 쓸 것이 아니냐. 그런데 블로그 마케팅, 블로그는 홈페이지랑 다르거든요. 홈페이지 아시잖아요. 홈페이지. 원장님들은 홈페이지는 돈 들여서 만드는 거, 블로그는 돈 안 들이고도 만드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고, 블로그는 네이버에서 블로그 쪽, 지금은 view 탭에서 노출되는 거, 그렇게만 이해하시잖아요. 근데 홈페이지랑 블로그는 달라요. 홈페이지는 이 학원을 딱 학원 이름을 검색해서 들어왔을 때에 보는 곳, 그리고 이곳이 어떤 서비스들이 있고 하는지 서비스 내용을 보려고 하는 곳이에요. 블로그는 보통 원장님들 맛집 블로그, 맛집 찾아보실 때 그 맛집에서 운영하는 블로그 들어가세요? 그 맛집에 홈페이지가 있을 때 홈페이지 블로그 들어가세요? 병원 찾아보실 때 그 병원의 블로그 보고 보시면서 뭐 운영 시간이란 거 확인하고 가세요? 홈페이지에서 보잖아요, 그런 건.
홈페이지에선 그런 걸 확인하는 거고, 블로그는 SNS는 홈페이지랑 똑같은 얘기를 쓰려면 뭐하러 블로그를 쓰고 홈페이지를 써요? 아니, 예, 뭐하러 인스타를 하고 그래요. 홈페이지로 하지 않는 평상시에 일상의 얘기들을 하는 곳이에요. 블로그가 웹로그 그런 뜻이라고 하잖아요. 원장님의 블로그에는 원장님 학원에 오늘이 어땠는지, 어떤 애들이 왔는지, 어떤 애들이 변하고 있는지 이런 얘기가 쓰여지는 곳이에요. 그런 얘기를 써야지 글감이 계속 샘솟을 거 아니에요. 오늘 교육 과정에 대해서 쓰고, 내일 교육 특징에 대해서 쓰고, 내일은 시설에 대해서 쓰고, 그렇게 며칠 쓰고 나면 더 이상 쓸 거 없게요. 블로그 글감이 떨어졌다는, 몇 개 쓰니까 더 이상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는 블로그를 홈페이지 같이 생각을 하셔서 그런 거고, 지금 제 마케팅 산책 쭉 올라가고 있는 거, 이게 제 블로그예요. 제 블로그인데 영상으로 하는 블로그죠. 네이버 블로그는 글로 쓰는 블로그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상위권 학생들이 모집을 쭉 하고 싶으면 우리 블로그를 봤을 때 중상위권 학생들의 얘기들이 많이 보여지면 되는 거예요. 쉽게 생각하시면 원장님이랑 저랑 예를 들어서 블로그든 인스타든 이웃이나 팔로우로 이렇게 친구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근데 제가 정말 잘 사는 모습을 원장님들께 전 정말 잘 살고 있다 보여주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오늘은 어디 호텔 가서 밥 먹고, 오늘은 어느 한우집 가서 밥 먹고, 내일은 저기 저기 나가사키 가서 짬뽕 먹고, 오늘은 북경 가서 베이징 덕 먹고, 그런 모습들을 계속 피드 올리면 돼요. 그러면 원장님들 보시면 와, 쟤 진짜 성공했나 보다, 로또라도 맞았나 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시는 거죠. 이해하셨어요? 소화할 수 있는 만큼 소화하세요. <laughs> 오늘 이거는 길게 제대로 말씀드리려면은 산책으로 안 되는 거라 그만큼 팁 드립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기시고요. 핵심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산책은 여기서 마칠게요.